안녕하세요. 꼬마 과학자 친구들. 과학을 알려주는 송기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2단원 지구와 달의 운동 6차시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과학교과서가 있는 친구들은 과학교과서 34쪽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학년 때 별자리에 대해 배웠는데 혹시 기억나나요? 기억이 안 난다고요? 그러면 혹시 이 별자리가 무슨 별자리인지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이 별자리는 항상 북쪽에 떠있는 북두칠성이라는 별자리입니다. 이렇게 북두칠성처럼 사계절 내내 볼 수 있는 별자리가 있는 반면 계절별로 볼 수 있는 별자리가 다르다고 하는데요. 한번 영상을 통해서 계절별 별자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에는 태양빛에 잠시 모습을 감추었다가 저녁이 되면 모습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빛들. 이렇게 다양한 별들이 그리는 아름다운 풍경들을 만나러 우리 같이 별자리 여행을 떠나볼까요? 북쪽 하늘에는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북두칠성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북두칠성을 별자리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큰 곰자리의 일부분입니다. 북두칠성의 국자 앞쪽에 있는 두 별의 간격만큼 5배를 나아가면 북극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5배를 또 이동하면 W자 모양인 카시오페이아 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봄철 별자리를 찾기 위해서는 북두칠성과 대곡선을 기억합니다. 북두칠성 손잡이 별에서 큰 곡선을 그리면 두 개의 밝은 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밝은 별은 목동 자리의 아르크투루스이고 두 번째 별은 처녀 자리의 스피카입니다. 이 두 별의 정삼각형을 이루는 위치에 사자 자리의 데네볼라를 찾을 수 있고 서쪽으로 조금만 더 간다면 1등 성별 레굴루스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목동, 처녀, 사자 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름철 별자리를 찾기 위해서는 대삼각형을 그려야 합니다. 여름철 가장 밝게 빛나는 별이 있는데 이 별은 거문고 자리의 1등성별 베가입니다. 우리는 이 별을 직녀별이라고도 부릅니다. 직녀별 아래 남쪽 하늘에는 독수리 자리의 1등성별인 알타이르가 있습니다. 이 별을 견우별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두 별을 이어 대삼각형을 만드는 별이 있는데 바로 백조 자리의 1등성 데네브입니다. 이렇게 거문고, 독수리, 백조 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가을 하늘에서 가장 먼저 찾을 대상은 사각형입니다. 이 사각형은 페가수스 자리입니다. 북동쪽에 이등성별이 보이는데 이것이 안드로메다 자리입니다. 좀 더 내려가면 페르세우스 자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별들이 이등성이라 가을철 별자리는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남쪽 하늘에 홀로 빛나는 1등성 별이 있는데 이 별은 남쪽 물고기 자리의 포말하우트입니다. 이렇게 페가수스, 안드로메다, 페르세우스, 남쪽 물고기 자리를 볼 수 있습니다. 겨울 하늘에 다이아몬드를 그리고 오리온 자리를 찾습니다. 오리온 자리는 베텔게우스와 리겔이라는 1등성별을 두 개 가지고 있고 이 두 별 사이에 나란히 있는 세 별은 삼태성이라고 불립니다. 리겔에서 조금 아래쪽에는 큰 개 자리에 시리우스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작은 개 자리의 1등성별 프리키온을 볼 수 있습니다. 위쪽에는 쌍둥이 자리의 1등성별 폴룩스와 카스토르가 있고 다이아몬드 꼭지에는 마차부 자리의 카펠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마지막 별은 황소 자리의 알데바란입니다. 이렇게 오리온, 큰 개, 작은 개, 쌍둥이, 마차부, 황소 자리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지어 있는 별들을 서로 연결하여 사람이나 동물, 물건의 모습을 상상하고 이름 붙인 것을 우리 별자리라고 합니다. 그 별자리 중에서도 어느 계절에 보이는 시간이 긴 별자리를 우리 계절의 대표 별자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계절에 따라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계절에 따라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첫 번째, 계절에 따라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계절별 대표적인 별자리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계절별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을 알아보기 위해 실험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실험 준비물은 갓없는 전등, 그리고 30cm 자, 지구의, 관측자 모형, 그리고 별자리 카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럼 실험 영상을 보면서 어떻게 계절별 별자리가 달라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 알아보기. 갓없는 전등, 대표적인 별자리 그림, 3cm 자, 지구의 관측자 모형을 준비합니다. 전등을 책상 가운데 놓고 네 사람이 각 계절의 대표적인 별자리 그림을 원을 그리며 주위에 서는데요. 봄철 대표적인 별자리는 사자자리, 여름철 대표적인 별자리는 거문고자리, 가을철 대표적인 별자리는 페가수스 자리, 마지막 겨울철 대표적인 별자리는 오리온 자리로 선정했습니다. 전등으로부터 3cm 떨어진 곳에 지구의를 놓고 지구위에서 우리나라를 찾아 관측자 모형을 붙이고 전등을 켜줍니다. 그리고 자전축이 같은 방향으로 향하도록 지구위를 서쪽에서 동쪽 방향으로 회전시켜줍니다. 가나다라 위치에서 우리나라가 한밤일 때 가장 잘 보이는 별자리를 확인해 주는데요. 가의 위치에 있을 때는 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사자자리, 나의 위치에는 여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거문고 자리, 다의 위치에서는 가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페가수스 자리, 라의 위치에서는 겨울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오리온 자리가 잘 보입니다. 이처럼 각 위치에서 별자리가 보이는 까닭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면서 지구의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도 달라집니다. 영상 잘 보았나요? 그러면 영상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측자 모형이 가의 위치에 있을 때 어떤 별자리가 가장 길게 보였나요? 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사자자리를 가장 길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관측자 모형이 나의 위치에 있을 때는 어떤 별자리를 가장 길게 볼 수 있었나요? 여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거문고 자리를 길게 볼 수 있었습니다. 또 관측자 모형이 다의 위치에 있을 때는 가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페가수스 자리를 가장 길게 볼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 관측자 모형이 라의 위치에 있을 때는 겨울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오리온 자리를 가장 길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계절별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우기를 지구는 서쪽에서 동쪽, 즉 시계 반대 방향으로 태양 주위를 1년에 한 바퀴씩 회전한다고 하였습니다. 그걸 우리 지구의 공전이라고 배웠습니다. 지구가 공전하면서 지구의 위치도 달라지고 이에 따라 보이는 천체도 달라진다고 배웠습니다. 계절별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은 지구가 공전을 하여서 지구의 위치가 달라지고 이에 따라 보이는 천체인 별자리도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계절별 별자리는 한 계절에만 보이는 걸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사자자리는 봄에만 볼 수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별자리들은 봄에 볼 수 없는 걸까요? 선생님이 한번 가상의 선을 그어봤습니다. 이렇게 그어보면 우리 태양을 바라보고 있는 곳은 낮이 되고 태양 바깥에 있는 부분은 밤이 됩니다. 우리 밤하늘에 남쪽 하늘에서는 사자자리를 볼 수 있지만 동쪽 하늘에서는 거문고 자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새벽 하늘이 되면 남쪽 하늘에는 사자자리를 볼 수 있지만 서쪽 하늘에서는 오리온 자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계절별 대표 별자리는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계절별 대표 별자리는 그 계절에 가장 긴 시간 동안 보이는 별자리라고 설명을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사자자리는 보이는데 가을철 대표적인 별자리인 페가수스 자리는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맞아요. 페가수스 자리는 태양 뒤편에 있다 보니까 밤 하늘에 볼 수 있는 거문고 자리나 사자자리, 오리온 자리는 볼 수 있지만 태양 뒤편에 있는 페가수스 자리는 볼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름에 가장 길게 보이는 별자리는 거문고 자리이지만 사자자리와 페가수스 자리도 어느 정도 보입니다. 하지만 태양 뒤편에 있는 오리온 자리는 여름철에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절에 따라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면서 계절에 따라 지구의 위치도 달라집니다. 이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도 달라지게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고 모든 별자리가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태양과 같은 방향에 있는 별자리는 태양 빛 때문에 볼 수 없지만 태양과 다른 방향에 있는 별자리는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 별자리 중에서 그 계절에 가장 길게 볼 수 있는 별자리를 우리 계절의 대표 별자리라고 불렀습니다. 따라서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공전을 함에 따라 계절별 별자리가 달라졌는데 봄에는 거문고 자리, 사자자리, 오리온 자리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길게 보이는 사자자리를 우리 봄철 대표 별자리라고 하였고 태양 반대편에 있는 가을철 대표 별자리인 페가수스 자리는 태양 빛 때문에 볼 수 없었습니다. 계절에 따라 별자리가 다른 까닭 다 이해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달의 모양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 과학자 친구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